116번째 질문입니다. 속세에서 수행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불멸 1권 606페이지 본문입니다. 스님의 법문을 마음에서 수긍하는데도 습과 업이 많아서인지 실천이 되질 않습니다. 극한의 상황이 되었을 때는 끄덕였던 머리도 마음도 언제 그랬냐는 듯 사라졌습니다. 제가 과연 속세에서 보시하며 수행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답변입니다. 생활수행 607페이지 본문입니다. 정신은 보이지 않는다. 수행이란 그것이 홀로 놀고 있는 것을 깨닫는 것이다. 만약 그것이 사실임이 인정됐다면 이제 다시 무언가를 실천하려는 것은 어리석음이다. 왜냐하면 실천이든 실행이든 이 모든 것이 정신이 홀로 차려놓은 꿈이기 때문이다. 꿈을 꾸다 꿈인 줄 알았을 때 따로 꿈속에서 어떻게 해야 꿈답게 하는 것인가를 생각할 필요가 없다. 그런 생각도 모두 꿈이고 꿈이라고 깨달은 것도 꿈이기 때문이다. 단지 모든 걱정이 사라진 채로 전과 같이 똑같이 가는 것이다. 그러나 사는 것은 아니다. 산다고 하는 그놈은 정신이며 정신은 허공과 같은 것이므로 죽으려 해도 죽을 수 없는 놈이다. 그러므로 산다고 말할 수도 없는 것이다. 이와 같은 깨달음으로 하루하루를 수행하다가 문득 마음이 힘들어졌다면 그것은 꿈인 줄 잊고 무명의 습관에 빠져들었기 때문이니 그때마다 다시 한번 일체가 꿈임을 되새기는 것이다. 이것이 점수다. 도를 닦는 이들이 바로 이렇게 무언가를 실천하려 하거나 행으로 옮겨야 한다는 생각에 속아 또다시 헤매게 되는 것이다. 이광수의 소설 원효를 보면 작가는 깨달음을 실행으로 옮겨 실생활과 하나로 만들려 했던 원효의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매우 노력했다. 그는 모두가 꿈이라고 깨달았으니 점잖을 필요도 없고 몸을 돌볼 필요도 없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결혼까지 마다하지 않고 미친 듯 마구 살아가는 모습으로 무장무애의 삶을 실천하는 작품 속의 원효를 그리려 했다는 것이다. 이것은 원효의 생각이 아니고 이광수의 생각이지만 여기서도 실생활이 따로 있고 깨달음의 세계가 따로 있다고 착각을 하고 있기에 그대로가 꿈이며 오직 깨달음의 작용인 생각의 노름임을 놓치게 된 것이다. 가상의 원효를 통해 실생활과 깨달음의 세계를 개합시키려는 노력을 그린 것도 바로 그 때문이다. 이 삶이 모두 실체가 없는 정신의 깨닫는 작용으로 일어나는 환상임을 깨닫는 것이 부처님의 참 가르침을 이해하는 바른 길이다. 그리고 그것이 사실이므로 생사를 초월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생사에서 초월되어 있음을 깨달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다. 일체가 생각일 뿐이고 생각은 허공의 바람과 같다. 이와 같이 깨닫는다면 속세가 그대로 도량인 것이다. 어려울 것이 어디에 있겠는가. 그것도 꿈속의 망상일 뿐이다. 그리고 망상이란 찾을 수도 없는 이름일 뿐이다. 깨달음의 기쁨에 젖어 있는 이에게 609페이지. 아직도 무언가가 남아있다는 느낌이 있는가? 대부분의 중생이 도를 느낌에 한 움큼이 들어오면 그것을 놓치지 않으려고 주먹을 쥐게 된다. 그러므로 다시 새롭게 다가오는 깨달음을 움켜쥘 손이 없게 된다. 모두 놓아라. 본래 없음을 깨달았기에 무아의 경지를 맛본 것이다. 얻으려 한다면 얻을 것이 남아있는 과거의 무명으로 되돌아가는 것이며 주먹의 허망함을 지키려 다시 오는 더 큰 파도를 감싸지 못하게 되는 것이다.